저도 예전에 이게 항상 고민이었는데요. 뭔가 인풋은 많이 되고 뭔가 영어를 많이 접하려고 애는 쓰는데 그만큼 이제 활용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면은 좀 해결이 되냐면 인풋보다 아웃풋 연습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제가 예전에 생각했던 방식, 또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많은 영어 인풋을 하다 보면, 충분히 하다 보면 영어가 언젠가 흘러나오겠지? 그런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아웃풋 자체를 위해서 내가 지금 무언가 하겠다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그래서 오히려 역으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영어로 뭐라고 할지 좀 궁금해 해보고 그거를 뭐 사전을 찾은 챗지피티를 이제는 이용을 하든 그 문장을 보면서 연습을 좀 하고 실제 어떤 뭐 상황에서 그거를 써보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인풋을 많이 해서 아웃풋이 나오는 게 아니라 아웃풋을 노력을 하다 보니까 비슷한 표현 인풋으로 들어왔을 때 어, 저거 내가 예전에 말했던 건데 이렇게 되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아웃풋 그 자체를 위한 노력을 더 많이 하자. 당장 궁금해한 그 문장을 써보려고 하자. 입으로 중얼중얼이라도 말을 꼭 해봐야 돼요. 그리고 내가 한 번이라도 말해본 문장, 주제가 그 다음에 잘 나와요. 그래서 이 한 번의 경험은 반드시 필요해요. 이거를 내가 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중요한 거죠. 한국에서 영어 공부를 하면 쓸 데가 없다는 게 가장 큰 고민이죠. 저도 똑같은 고민을 했었고, 근데 저는 이제 지금은 이 하루 종일 영어를 계속 하려고 하는 상황 속에 저를 밀어넣고 있는데, 중요한 건 내 영어를 들어줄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그게 그냥 수다 떨다 마는 게 아니라 내가 영어가 늘고 있다. 이게 좀 영어 성장과 관련이 되어 있어야지 이거를 계속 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 전화영어, 화상영어, 학원 스터디 모임 이런 것들, 또 원어민과 대화할 수 있는 루트 이런 거 이제 문의해 주셨는데, 어, 내 영어 기반이 일단 탄탄하다면, 이거를 먼저 스스로 공부를 했다면, 아니면 저와 함께 공부를 했다면, 그 다음에 전화영어, 화상영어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 전화영어, 화상영어 업체가 굉장히 많은데요. 한국 업체도 있고 아예 그냥 미국 업체도 있고 해외 업체들도 많고 되게 많은데, 중요한 건 이거 그냥 수다 떠는 거, 그냥 선생님이랑 만나게만 해주고 그 안에 뭔가 체계적인 커리큘럼이나 교재나 목적 없이 그냥 수다 떠는 거는 거의 하다 말게 될 거예요. 왜냐면 별로 얻는 게 없거든요. 그리고 맨날 같은 원어민이랑 맨날 자기소개 좀 하고 한국 얘기 좀 하고 그럴 수도 없고.
그래서 이런 전화영어, 화상영어 업체들 중에서도 되게 체계적으로 그날 해야 할 뭐 교재, 목표, 피드백 이런 게 명확한 곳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좀 오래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챗지피티가 나왔기 때문에 에이아이 음성 대화를 많이 하거든요. 지금은 적어도 일주일에 한두 번은 계속 하려고 하고 있고 이게 정말 저한테 좋은 습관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내가 지금 당장 챗지피티랑 영어 대화를 나누지 않더라도 궁금한 영어가 있을 때마다 무조건 챗지피티한테 이제 물어봐요. 그래서 이거 내가 쓴 영어 문장 맞는지, 그리고 이것보다 더 좋은 표현들 있는지, 내가 다양하게 표현하고 싶기 때문에 뭐 다른 영어 표현 다섯 개 알려줘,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영어에 관련된 거를 무-, 물어보면서 제 영어로 그것들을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한국에서 영어로 사고방식 하면서 살아가기 굉장히 좋고요. 아마 업무도 영어 쓰시는 업무이지 않을까 싶은데 영어 쓰는 업무에서도 계속 챗지피티 이용하면서 이 영어가 맞는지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실력 자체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육아를 하시면 뭐 엄마표 영어를 하면 좋죠. 왜냐면 아이는 그냥 듣고 있잖아요. <laughs> 내가 틀린 말해도 상관없고 좀 어린 연령부터 했었어야지 이제 어린 아이들한테 조금 더 먹히기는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에서 영어를 이제 저는 이제 업무상 원어민 선생님과 회의를 하니까 그때 영어하고 에이아이로 시간 내서 일주일에 한두 번 하고, 그리고 집에 가서 아니면 뭐 주말에는 아이한테 계속 영어 해주려고 한다거나 그 영어 뮤지컬 대사도 계속 연습해야 되거든요. 그 아이 맡은 대사, 다른 친구 거는 막 목소리 바꿔가면서 막 연습해주고, 뭐 뮤지컬 학원의 원어민 선생님이랑 뭐 간단하게 얘기할 때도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장치들을 좀 마련해서 계속 쓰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회화를 위한 문법 공부는 필수적이에요. 네, 여러분 그런 말 많이 듣죠? 회화할 때 문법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초보자 때 진짜 많이 들었고 저 이 말 진짜 좋아했었어요. 아니, 공부 하나라도 안 해도 된다는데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근데 그 말 이제 곧이곧대로 들으면 정말 영어할 때 한계를 그냥 바로 직면을 하죠. 왜냐하면 영어 문장을 봤을 때 뭔가 정확하게 딱 아는 게 아니라 되게 어렴풋하게 아니까 그걸로 말하는 거는 전혀 상상이 안 되고, 뭐 회화 문장을 내가 배운 건가 아닌 건가 뭐 약간 <laughs> 긴가민가한 그런 상태로 이제 영어를 접하다 보니까 이게 좀 지루하고 재미가 없고 그랬거든요. 영어 문장의 틀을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하고, 물론 이때는 스피킹 문법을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학교 문법은 공부 안 해도 되긴 해요. 회화를 위해서. 왜냐하면 너무 많은 그 용어들이 있고 학교 문법의 특징은 다 계속 분해, 분해. 이 문법 용어 아래 이런 것들이 나뉘어져 있고 또 이 문법 용어는 또 이렇게 나뉘고 약간 이렇게 분해를 해놓은 게 학교 문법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좀 큰 틀을 보기가 굉장히 힘들고 speaking 문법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문법은 안 해도 되고 회화를 할 때 문법을 안 해도 된다는 건 학교 문법을 안 해도 된다라는 거고요. 또 문법을 전혀 모르면 말 안 나와요. 영어 문자 습득하기 되게 힘들어요. 그럴 때는 이제 speaking 문법은 필요한 거죠. 이게 만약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영어 문장이 딱 적혀 있고 꼼꼼하게 이제 한국어로 이걸 번역해야 된다라고 하면 한국어랑 영어는 어순이 반대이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이렇게 한국어로 써야 되긴 해요. 그런데 그런 번역하고 이런 게 아니고 지금은 그냥 긴 문장이 나왔을 때 좀 막막하고 어떻게 읽으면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약간 이런 부분인 것 같은데 이게 문장 구조를 다 알고 나면 덩어리 덩어리가 보여요. 제가 예를 들어보면 I went to the store to buy some bread because we were running out of food at home. 이렇게 볼 때 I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I went to the store. 내가 가게로 갔어요. 그리고 to 이런 게 나오면 어, 그 다음 덩어리네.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그 동사를 붙여 말할 수 있는 문장 구조니까 to buy some bread. 빵을 사려고. 이게 그 다음 덩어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because 이것도 이제 다리 역할을 해요. We were running out of food. 음식이 다 떨어져서 at home, at 이런 것도 어떤 장소나 시간 같은 새로운 정보를 주기 때문에 또 덩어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네 덩어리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마 I went to the store 이렇게만 적혀 있으면 해석하셨을 거예요. 그쵸? 그리고 만약에 또 buy some bread 이것만 있으면 빵을 사다 해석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길게 합쳐져 있어서 문제인 거잖아요. 앞에서부터 덩어리 덩어리별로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럼 도대체 어디까지 덩어리냐? 이거는 speaking 문법을 통해서 문장 구조를 다 공부를 해야 돼요. 이거 다 공부하는 거 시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요. 육 개월 내로 다 할 수 있고요. 한번 정리해 놓으시면 긴 문장 볼 때 해석 굉장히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L 발음으로 끝나는 단어, R로 시작하는 단어 연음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L 발음할 때 혀를 딱 붙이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고 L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고요. L 위치로 혀를 가려다가 R로 넘어가면 돼요. 그래서 여기 말씀해주신 whole rice 이게 whole 하고 딱 붙이고 rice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고 가려다가 혀를 붙이진 않고 R 발음으로 가주세요. Whole rice, whole rice. 그래서 한번 굴려야 돼요. 제 혀가 whole 갔다가 rice 이렇게. 다른 예를 들어보면 full room, full room, 꽉 찬 방. 이때 full room 이렇게 full 붙이면은 그 다음으로 넘어가기 힘드니까 올라가려다가 뒤로 확 당겨주세요. Full room, full room.
mal로 끝나는 단어가 어려워요. formal, normal 이런 거는 mal을 멀로 발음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왠지 formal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죠? 생긴 것도 그렇게 생겼잖아요. 멀 아니고 mol. A가 없다고 생각하면서 발음하면 더 잘 될 거예요. 이렇게 formal, A 없듯이 엠엘만 있는 거죠. 이게 사전마다 발음 기호가 좀 다르긴 한데 네이버 사전의 발음 기호는 이렇게 A가 아예 없이 엠엘만 써 있어요. 그래서 이제 뒤에 단어가 연결될 때 힘들다고 하셨는데 formal event가 아니라 formal event, formal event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normal, 이것도 normal 하면 힘들어요. 이거 저 한, 한창 normal 이렇게 발음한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 저도 똑같이 아, 이거 되게 발음 어렵다, 왜 이렇게 안 되지 했었어요. 그런데 강세가 앞에 O에 있기 때문에 뒤에 있는 A는 약해져야 돼요. 이런 게 영어 단어 발음의 특징이에요. 강하게 해주는데 아예 모음을 없애거나 약하게 해주는데, 그래서 normal 아니고 normal, normal 이렇게 하면은 이제 되실 거예요. 사우디에 있을 때는 자신감 있게 영어를 했는데 귀국 후 영어 회화를 할 기회가 없다 보니 자신감마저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모국어가 아니라 쉬운 영어만 하고 긴 문장보다 짧게 짧게 문장을 하다 보니 더 자신감이 붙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이 자신감을 키울 수 없을까요? 쉬운 단어로 단문 위주로 말하신 거 진짜 잘하셨어요. 이게 이제 왕초보들이 입을 트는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죠. 제가 추구하는 방법이고요. 그런데 이제 사우디에서 돌아와서 한국에서 그걸 할 기회가 없다 보니까 자신감이 떨어진다라고 하시면 챗지피티 활용하는 거 추천드려요. 이 에이아이 챗지피티에게 사우디에서 업무상 만난 동료 누구누구 해줘. 이름 같은 거 다 기억하실 거잖아요. 그 사람이 되어달라고 먼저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얘와 이제 주기적으로 만나면서 영어 대화를 하는 거죠. 일주일에 한두 번만 하셔도 영어 자신감이 유지가 될 거예요. 영어 원서를 읽을 때 두 개 다 중요해요. 곱씹으면서 하나하나 분석해서 읽어보는 것도 중요하고 많은 양을 너무 정확하게 해석하지 않으면서 쭉쭉 읽어보는 경험도 중요해요. 질과 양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추천드리는 건 읽고 계신 그 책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정확하게 해석하지 않고 그냥 쭉 다 읽는 거예요. 즐기면서. 그게 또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한 권을 다 마치면 와, 다 읽었다 하는 성취감이 들겠죠. 그 상황에서 처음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곱씹으면서 모든 문장 구조 내가 알고 있는지, 모르는 게 있다면 챗지피티한테도 물어보면서, 그리고 또 단어 모르는 거 하나도 없이 다 찾아보면서 그렇게 이제 한 번 더 읽어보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진도가 느리겠지만 이미 다 읽어봤잖아요. 그래서 이제 하실 수 있을 거고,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안 해도 돼요. 이 꼼꼼히 읽는 거는 어느 정도 하다가 멈추셔도 되는데 이걸 한번 해놓고 나면 다른 책 읽을 때 또 완전히 다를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 방법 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영어 듣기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원서나 독해 공부를 하는 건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 순서가 중요한데요. 그 전에 탄탄한 영어 기반, 이 소리 영역 부분, 발음 교정, 이게 먼저 되어야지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우리 귀는 내가 발음할 수 있는 걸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발음 교정을 해 놓으면 소리가 어느 정도 이렇게 안개가 싹 걷히듯이 이렇게 클리어하게 들리는 게 있을 텐데, 그렇게 되면 일상적인 쉬운 언어로 구성된 뭐 일상 주제, 가족 영화 이런 건 이제 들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소리 감각만 키워놔도 어, 선생님 저 간단한 영어 문장이 다 들렸어요. 이렇게 반응들을 하세요. 그런데 이 영어라는 게, 이 언어라는 게 엄청나게 방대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상 어휘, 일상 주제만 있지 않죠. 정말 다양한 주제들이 있죠. 이런 것들까지 내가 다 들으려면 그러면 그때는 정말 어휘 싸움이고 독해 싸움이고 그렇긴 해요. 이게 계속 영어를 듣다 보면 내가 아는 주제는 잘 들리고 모르는 주제는 되게 안 들린다라는 게 이제 딱 구분이 되면서 아마 인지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전공이나 정말 전문적인 분야가 아닌 이상은 다 듣고 싶잖아요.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말 다방면으로 컨텐츠를 계속 보려고 해야 돼요. 이게 꼭 읽기, 독해 이렇게 그냥 특정하는 게 아니라 뭐 그게 온라인 기사일 수도 있고 책일 수도 있고 뭐 뉴스나 테드일 수도 있고 정말 이게 긴 여정을 떠난다는 느낌으로 다양한 영어 컨텐츠를 내가 소비하려고 해야 하는 게 있는데요. 제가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어린이들 대상으로 나온 영어 백과사전을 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 개로 된 전집 말고 그냥 한 권짜리 하나. 제가 요즘 하나 읽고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브리태니커 백과사전 이런 그 출판사 들어보신 적 있죠? Encyclopedia Infographica. 그래서 이거는 다양한 그 지식들을 큰 그림으로 설명을 해놨는데 이거를 한 권을 다 읽는 것만으로도 정말 많은 지식의 어휘 그리고 내용들을 익힐 수가 있고, 저는 또 토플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집으로 공부하는 게 재미가 없어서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곱씹으면서 완독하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이런 책 하나 내가 마스터하겠다. 그리고 내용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좀 상식적인 내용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제가 한 권짜리 영어 백과사전을 많이 찾아봤는데 예스이십사에서 발견했는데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해외 나갔을 때 좀 사와야 되나? 막 그런 생각도 했는데 혹시 뭐 좀 좋은 책 있으면 제가 또 나중에 소개할게요.
제가 실은 이 질문을 생각보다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막 외부 업체 강의할 때도 에스텔쌤은 화를 내세요? <laughs> 막 이런 질문을 <laughs> 많이 받아서 좀 재밌다고 느꼈는데 저는 원래 화를 거의 안 내긴 해요. 근데 이제 꼬스텔이 좀 말을 안 들을 때는 집에서 최근에 이제 버럭버럭 화를 낸 적이 있었는데 그 외에는 살면서 그닥 화를 안 내면서 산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뭔가 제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지 못했을 때 좀 침울해지는 그런 게 있긴 해요. 막 화를 내진 않지만 좀 그럴 때 굉장히 다운되고 우울해지는 약간 그런 게 있는데요. 그럴 때 이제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물어보셨는데 제가 살아보니까 <laughs> 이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세상에 반드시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걸 어떻게 이룰 것인가 계속 방법을 찾으면서 이제 실행을 해요. 이게 금방 이뤄질 수도 있고요. 정말 몇 년간에 걸쳐서 오래 걸려서 이뤄질 수도 있어요. 그래도 언젠가는 이게 이뤄질 수 있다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좀 계속 갈 수 있는 게 있고, 그리고 그때 중요한 게 이렇게 잘할 수 있을 거다라는 긍정적인 마음이랑, 그리고 계속 이거를 이루려면 해결책이 있으면 그 해결책대로 몸을 계속 움직여서 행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계속 몸을 움직이고 행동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런데 이제 사람이 어떻게 계속 그게 긍정적이겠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우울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럴 시기에는 약간 우울한 모드로 그런 이제 감정 상태로 대신에 행동은 계속합니다. 해야 할 일을 계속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한 이, 이래로 거의 이제 오 년 됐는데 단 한 번도 휴방을 한 적이 없어요. 왜냐면 계속 행동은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좀 마음이 괜찮아졌을 때, 빠져나왔을 때 타격이 굉장히 적어요. 왜냐면 내가 해야 할 일들을 계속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항상 할 수 있다. 그리고 원하는 거를 이룰 방법이 세상에는 있다. 라는 긍정적인 마음 세팅, 행동, 그리고 노력은 그냥 계속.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구분하고 계속 가는 게 제 멘탈 관리에 되게 도움이 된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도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계속 하는 것. 네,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영어 공부를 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에스텔쌤의 조언 또는 격려요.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영어 공부는 무조건 남는 장사예요. 그 어떤 자기개발보다 훨씬 더 남는 게 많다는 생각이 들고, 이게 단순히 뭐 투자, 뭐 부동산, 주식 이런 것보다 좀 더 나 자신의 자존감이랑 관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세상을 좀 더 즐겁게 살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여러분들이 꼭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고, 근데 저도 정말 슬럼프 많이 겪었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정말 많았어요. 아, 이렇게까지 영어를 꼭 해야 되나? 영어 공부 너무 힘들다. 나는 못하는 거 아닐까? 내가 원하는 목표까지 결국 못 가지 않을까? 그리고 뭐 이것저것 머릿속에서 되게 막 핑계가 되게 많은 거예요. 아, 영어 공부 어려워. 여러분도 아마 그럴 거예요. 아, 그냥 나중에 할까? 아, 해야 하긴 하는데. 아니, 뭐 에이아이 시대인데 해야 되나? 통번역 해준다는데? 근데 막 이런, 이런 저런 다양한 이제 상념들, 고민들이 있지만 제가 내린 결론은 그냥 내가 또 여러분들이 영어를 유창하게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게 가장 속편해요. 그게 그냥 최고의 결말이자 결론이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챗지피티 에이아이가 되고 아, 진짜 이제 이룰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시대에 온 게 너무 잘 됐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제가 목표하는 또 영어 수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만큼 원어민만큼 영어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하루하루 할 때마다 굉장히 의미가 있고 성장하는 느낌이 들어서 좋고요. 에이아이 나오고 예전에 성장하는 그 폭에 비해서 하루하루가 정말 팍팍 성장하는 게 더 느껴져요. 그래서 좀 더 재밌는 것도 있고 뭔가 몸 만드는 사람들이 하루하루 변하면 막 더 하고 싶어지고 막 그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이 길을 걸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계속해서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큐 앤 에이 영상을 모두 찍어봤는데요. 좀 속 깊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뭔가 저도 더 여러분과 친해진 것 같고 앞으로의 유튜브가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 막 이런 기대도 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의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와 함께 영어 공부, 탄탄한 영어 기반 만들며 제대로 하고 싶은 분들은 에스텔잉글리쉬 닷컴 제 온라인 강의가 있으니까 추천드릴게요. 여기 클릭하면 바로 오실 수도 있어요. 우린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